네, 시월 학평 십삼 번 문제 풀어볼게요. 가의 주장을 나그림으로 나타낼 때 기역에 대한 반론 근거로 적절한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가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 자, 동물 실험은 동물의 권리를 침해하는 행위이므로 허용되면 안 된다. 자, 이걸 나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보면, 자, 대전제, 동물의 권리를 침해하는 행위는 허용돼서는 안 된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 들어갈 말 간단하죠? 동물 실험은 동물의 권리를 침해하는 행위이다. 따라서 결론, 동물 실험은 허용돼서는 안 된다. 자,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이 소전제에 대한 반론이기 때문에, 자, 방금 전에 소전제 뭐였지? 동물 실험은 동물의 권리를 침해하는 행위이다. 이거에 대한 반론이므로 동물을, 동물은 권리를 지닌 존재가 아니다. 자, 이런 반론을 제기하면 되겠지. 자, 그렇다면 자, 동물은 권리를 지닌 존재가 아니다. 어딨나요? 자, 바로 오 번에 있죠. 동물은 자율성이 없으므로 권리를 지닌 존재일 수가 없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하네요. 자, 정답은 오 번입니다.